이거는 초콜릿이야.
응. 이거 맛있겠다.
포도구름 초콜릿?
응.
이거 맛있겠다.
우리 이거 하나 먹어보자.
네가 쏘는 거야?
그래.
그래.
네.
좋다. 으, 맛있겠다. 이거는 그, 그때 먹었어.
저번에 먹어봤는데.
피넛 초콜릿을.
이거 맛있어.
여기 고구마 튀김 그거 있잖아?
완전
어, 커리도 그때 먹어봤었지.
커리, 커리.
버터 치킨 카레. 어, 품절.
어?
이게 제일 맛있는데. 버터 치킨 카레.
오.
이게 가끔 사면 맛있다고. 고구마 튀김? 그러면 저쪽인가?
너는? 어,
어, 있- 아, 아, 바구니. 얘, 아직 바구니 하나 넣어야 되는 거 아니니?
어, 하나 해주세요.
저 카트 하나 끌어보자.
그래, 그러자꾸나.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네. 아, 무지 거랑 올거랑 틀리구나.
그런가 보다. 그럼,
이쪽인 것 같습니다. 얘는 뭐야? 라면 땅인가 봐.
소비에 갑자기 이천 할인이래.
약간. <laughs> 이러면 어차피 바로 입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니?
어.
빵. 이쪽으로 와. 어? 푸딩 만들기.
그냥 캐러멜 이거 하나 해보자.
이거는 녹차, 파, 아, 이거는, 으, 팥 싫어, 으, 싫어.
녹차는 별로. 아, 두 개 할까? 맛있을 수 있을까?
그래.
복분자 막걸리? 어, 이거 맞나?
나 탄산 올라오는 거 봐봐.
응. 오, 섞였어. 아, 쏘리. 아, 나 이거 한번 아까 봤던 거 같은데.
싸진 않은데?
응. 맛있겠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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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그때 이거 괜찮지 않았어? 초록, 초록 색깔인데.
어, 크림 커리. 맞아, 맞아.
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응. 버터 치킨 커리가 품절이라니.
그러게. 여기 새우 크림 카레랑 버터 치킨 카레가 좀 괜찮았어.
아, 여기 너 진짜 미역국 맛 이런 것도 있어.
어. 매생이 칼국수도 있어. 웬일이니?
장칼, 장칼.
어, 청계 메밀국수.
응.
신기방기.
장칼.
이건 장칼도 있고, 초계국수 있고.
아니, 뒤에 봐봐. 누룽지 스프 미역국 맛있다니까?
<laughs>
돼지고기 김치찜 이런 거.
일 인 막걸리. 막걸리는 머리 아파. 어, 떡볶이도 팔어. 튀김도 나왔어. 분식 시리즈? 그냥 뭐. 응? 차 종류도 있는데?
어, 호박 파차? 어, 이거 완전 차잖아.
어, 붓기, 붓기차. 여기다가 저거, 칼디 커피,
응. 올려 먹는. 어,
칼디 커피 우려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니까.
워터 드립해서. 유자 얼그레이 티. 어머, 여기 상큼하겠다. 레몬그라스 그린 티. 이거 붓기 쭉쭉 빠질 것 같아. 어머, 차 종류도 너무 많은 거다. 아, 재밌다. 말차 라떼.
어, 밀크.
야, 말차 되게 많어.
어, 말차 가루 아니야?
근데 얘만 타먹나 봐. 되지? <laughs> 했다.
아니, 이거 말차 가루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양이 좀 적어 보인다?
이천오백 원.
어.
하나 해보지 뭐.
그래.
삼월 여기까지.
좋아요.
고구마 스틱 이천구백 원. 여기 소라과자랑 나나콘 같은 것도 있어.
음.
어, 요거 나나콘.
어, 그러네. 어, 누룽지 김치 맛이래.
음, 과자도 많구만. 그때 엄마 사오지 않았어?
그랬어?
어. 그때 내가 전에 한번 사, 사서 줬던 것 같아.
음.
유자 녹차.
과일 블렌딩.
이거 너무 귀엽지만 쓸모가 없을 것 같은데? 미니 캘린더, 미니 캘린더.
잘 보이냐고.
보라 색깔.
아까 요건가 보다.
어, 이거 영 점 오 살래. 영 점 오.
여기 다 있네. 영 점 오, 영 점 삼, 영 점 사.
얘 영 점 오. 얘 괜찮다. 얼마니?
있는 걸로 해. 얼마인지. 천삼백 원?
어, 이거 하나 살래.
응.
어, 빠지지 않겠죠?
빠지지 않겠어.
탄탄면 공방.
오늘은 스타필드에 놀러와서 탄탄면을 먹을 겁니다. 그냥 이 인 세트로 시켜서 이렇게 교자랑 닭튀김 나오고 여기 이따가 말아 먹을 수 있는 밥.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탄탄면 공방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이 감동란하고 이, 이 파채, 녹진한 국물, 그리고 공깃밥이랑 교자. 엄청 오랜만에 온 탄탄면 공방입니다. 간마늘 좀 가져가겠습니다.
간발에.
이게 마늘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좀 풍미가 틀리더라고. 음.
음, 나는 이게 파채 숨이 싹 먹- 죽었을 때도 아삭아삭 좋더라고. 음. 돼지고기 다진 거랑 파채랑 숙주랑 같이 이렇게 올려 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지.
응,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체하지 않게 이 감동란부터 먼저 먹어야겠다.
아, 한번 먹어.
닭이랑 음,
이따가 이거 밥 면 먹고 국물에 밥 말아 먹어야 돼.
음, 녹진하다고 얼마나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laughs> 행복에 겨워. 이번에는 교자. 교자 먹어볼게요. 엄청 두툼하다. 음. 이, 어, 이거 무슨 튀김이? 가라아게? 응, 가라아게.
응.
어니언 소스 딱 찍어가지고. 음, 뜨거워. 마지막 한 입. 이거 먹고 어떻게? 밥 말아야지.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먹은 탄탄면은 역시 very good. 어, 엄지 너무 커. 오늘 여기 스타필드 오는데 우리 딸이 면허를 따가지고 운전해서 왔다, 왔지 뭐예요? 제가 옆에서 운전 연수해주고 주차하는 애 살짝 어버버했지만 일단 집에 돌아가는 길은 자, 잘할 수 있겠지. 백미당이 문을 닫아서 트레이더스 상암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백미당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는데 스타필드에서 철수를 했지 뭡니까? 이천오백 원짜리 상암옥당 아이스크림 이것도 맛있어. 잘 먹었다.
엄마 내가.
배 아프기 전에 얼른 집에 가야지. 응.